강서구 염창동입니다.
네.
이 강서구 염창동은 이제 서울 서남권의 중심 도시, 핵심 도시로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그런 지역인데요. 어, 강서구 염창동은 주로 구 호선을 이용을 하십니다. 그중에서도 염창역을 이용을 하시는데 우리가 구 호선을 황금라인이라고 칭하는 이유가 어, 강남과 잠실을 관통하는 이유도 있지만 급행열차가 운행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. 이 강서구 염창동 같은 경우에는 이 구 호선 염창역 급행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강남의 수요까지 끌어들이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. 어, 급행열차를 이용하시면 여의도까지는 두 정거장 육 분이 소요가 되고 또 강남, 신논현까지는 약 여섯 정거장 이십 분 내에 강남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프리미엄급 교통망을 갖추고 있는 지역이 바로 강서구 염창동입니다. 두 번째는 강서구 염창동은 서울 전셋값 상승률 일 위, 또 지알디피, 지역 내 총생산지수 성장률 일 위를 기록하는 지역인데요. 어, 예전에는 여의도 근로자와 영등포의 근로자들이 많이 주거지로 선택을 했던 염창동인데 최근에는 구 호선이 개통을 하고 또 마곡지구가 개발을 함에 따라서 인구가 크게 늘어나고 있는 지역입니다. 그에 따라서 전셋값 상승률도 서울 자치구 중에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지역이 바로 강서구 염창동인데요. 앞으로 인구가 더욱더 크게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강서구 염창동의 가치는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. 또 세 번째는 굉장히 많은 다수의 개발 호재를 품고 있습니다. 이 월드컵 대구 개통이라든지 아니면 마곡지구 개발 등 앞으로 그 계속적인 개발 수혜로 인해서 그 수혜를 직접적인 영향권 내에서 직접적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그런 위치에 입지를 하고 있는 곳이 바로 강서구 염창동이다라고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꾸준한 가치 상승이 예상이 되는 지역입니다. 거기다가 구 호선이 개통하고 또 마곡지구의 인구가 유입이 됨에 따라서 어, 강서구 염창동은 어, 주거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요. 또 최근에는 공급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높은 전셋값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강서구 염창동에 위치를 하고 있으면서 어, 구 호선 염창역을 도보로 삼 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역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방 두 개 구조의 오피스텔이고요. 총 십사 층 규모의 세 개 동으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. 전용 면적이 약 삼십삼 제곱미터로 이 지역의 시세가 이억 칠천오백에서 삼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형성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전세를 끼고 투자를 하신다면 약 실투자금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의 소액으로 투자 접근이 가능한 강서구 염창동 투룸 오피스텔입니다.
네, 세개동 단지형으로 추후 환금성까지 챙겨갈 수 있는 신축 오피스텔을 어, 소개해 주셨는데요. 위치가 황금라인이라고 불리는 구호선 초역세권이네요, 전문가님.
예, 예, 맞습니다. 어, 황금라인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구호선이 강남을 거쳐서 잠실을 또 관통을 합니다. 또 급행열차가 운행이 되기 때문에 이 염창역에서 구호선을 이용하시면 강남까지 약 여섯 정거장입니다. 또 잠실까지는 삼십 분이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프리미엄급 높은 교통망을 갖추고 있는 곳이 바로 염창동인데요. 우선 염창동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이 염창역에서 도보로 삼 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. 염창동은 이렇게 한강과 또 안양천변을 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거 환경이 굉장히 우수한 지역이 되겠고요. 이렇게 구호선을 이용을 하시게 되면 어, 여의도라든지 또 강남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주변의 임차 수요가 굉장히 많이 몰리는 곳이 바로 염창동입니다. 또 염창동은 약 현장을 방문해서 보시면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아파트로 이루어진 지역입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비슷한 소득 수준의 사람들이 모여 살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기에 굉장히 최적화된 환경을 갖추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이 강서구 내에서도 염창동은 가장 우수한 학군을 보유하고 있는 지역입니다. 그래서 염창동 내에도 학군 및 또 유명한 학원가가 잘 형성이 되어져 있고 또 목동 학원가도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어, 마곡지구의 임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주거지로 자리를 잡는 곳이 바로 염창동입니다. 그럼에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아파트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오피스텔이나 다세대 주택의 공급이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 또 염창동입니다. 또 지도를 보시게 되면 위쪽으로는 상암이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좌측으로는 마곡과 김포공항이 이제 위치를 하고 있죠. 또 우측에는 여의도라든지 강남권으로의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. 그만큼 주거지의 입지로는 최상의 입지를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또 구호선 라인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구호선을 이용하시게 되면 염창에서 여의도까지 두 정거장입니다. 약 육 분이면 어, 도달을 할 수가 있고 또 강남의 신논현역도 급행열차로 여섯 정거장입니다. 그래서 이십 분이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강남에 어, 근무하시는 분들도 이 염창동 쪽에 주거지로 자리를 많이 잡고 계시고 특히나 뭐 신랑이 강남에 근무를 하고 또 신부님은 마곡지구에 근무를 하는 경우에 이 중심 지역인 염창동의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많이 둥지를 많이 트는 곳이라고 그만큼 교통이 매우 편리한 지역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주변의 생활 환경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뭐 쇼핑센터라든지 대형 백화점, 특히 재래시장 등이 잘 갖춰져 있고 또 우리나라 최고의 규모의 스포츠센터도 자리를 잡고 있어서 생활하시기에 편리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.
또 공원, 뭐 용왕산 그린공원이라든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한강과 안양천을 끼고 있기 때문에 어, 생활의 쾌적성, 주말이면 이 한강변으로 나들이 나가는 가족들로 굉장히 많이 붐비는 곳이 또 염창동입니다. 그만큼 가족 단위로 생활하시기에 매우 우수한 입지를 갖추고 있는 곳이 염창동이 되겠고, 또 이렇게 편리한 입지뿐만 아니라 보시게 되면 마곡지구, 좌측에 마곡지구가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위쪽으로는 상암, 이제 마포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또 우측으로는 여의도, 또 구 호선 이용하시면 강남권을 이십 분 내에 도달을 하실 수가 있는 입지에 위치를 하고 있죠. 또 목동 아파트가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 또 재건축으로 인한 이주 수요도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. 이만큼 주변 지역의 어떤 개발 호재로 인해서 그 호재의 수혜를 고스란히 챙겨가실 수 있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는 곳이 염창동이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.
네, 구 호선 중에서도 어, 급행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염창역, 역세권으로 임차인들의 선호도가 아주 높습니다. 아, 특히 염창동은요, 한강과 맞닿아 있어 어, 지역 자체의 가치도 높은 점이라는 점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, 이어서 미래 가치도 한번 분석해 볼까요, 전문가님?
네, 월드컵 대교가 내년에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 이 월드컵 대교가 염창동에서 바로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월드컵 대교가 개통을 하게 되면 그 북쪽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 상암이나 홍대권으로의 접근성도 굉장히 많이 좋아질 뿐더러 강변북로라든지 자유로, 또 서울에서 문산간 고속도로 등을 이용하기에 편리해지기 때문에 파주까지 접근하기에 굉장히 좋아집니다. 그만큼 염창동의 어떤 교통 여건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는 그런 호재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, 또 강북 횡단선인 목동에서 청량리까지 이르는 철도가 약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, 또 서부 광역철도죠. 부천에서 홍대까지 이르는 철도 구간도 지금 계속적으로 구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염창동의 입지, 교통의 여건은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에 따라서 인구도 계속적으로 더욱더 유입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, 또 서부간선도로나 제물포길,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등 주변에 굉장히 많은 호재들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. 또 이 밖에도 가장 큰 호재라고 할 수 있는 곳이 또 마곡지구 개발이죠. 마곡지구는 축구장 약 백 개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만큼 많은 기업들이 지금 입주를 하고 있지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약 백오십여 개의 기업들이 입주를 기다리고 있고 약 십만 명 이상의 근로자가 근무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주거지로 각광을 받고 있는 염창동 다시 한번 이렇게 집중해서 한번 살펴보셔야 할 지역이 되겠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.
네, 많은 개발 이슈 중에서도 교통호재에 따른 가치 상승이 기대가 되는 염창동입니다. 아, 이제 이 지역 투룸 오피스텔의 시세 어떻게 형성되어 있을까요, 전문가님?
네, 주변 시세에 비해서 굉장하게 저렴하게 이제 공급이 되어져 있습니다. 이억 칠천오백에서 삼억 이천오백만 원이고요. 전세 시 약 이억 육천에서 삼억 원 정도 보수적으로 볼 때 예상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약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의 소액으로 투자 접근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월세 시에도 보증금 삼천에 약 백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금융권 대출금 적절히 활용을 하신다면 약 팔천에서 일억 원 내외로 또 월세 투자 접근도 가능하겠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.
네, 가격 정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강서구 염창동 투룸 오피스텔의 시세는요, 이억 칠천오백에서 삼억 이천오백만 원이고요. 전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 천오백에서 이천오백만 원, 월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은 팔천에서 일억 정도 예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마지막으로 염창동에서 투룸 오피스텔에 투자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전문가님?
네, 염창동은 일, 이인 가구뿐만 아니라 가족 단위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은 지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옵션 사항이라든지 평면 구조 등을 잘 한번 살펴보셔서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임장활동에 임하시면 결코 후회하지 않는 투자처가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